네, 안녕하세요. 인스타그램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엔 미니 페카덱 한번 짜봤어요. 저 아직 부캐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본캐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녹화 제대로 할게요. 방송도 하면서. 네, 일단 아레나 오 이하인 유저분들을 위한 덱이고요. 네, 아레나 육 이상이신 분은 다음 주부터 방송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네, 덱은 이렇습니다. 미니 페카, 기사, 폭탄병, 활, 그리고 고블린창, 자이언트, 그리고 머스킷병, 마녀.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미니 페카 같은 경우는 수비용으로 쓰고 공격용으로 쓰긴 하는데 보통 공격용으로 많이 쓰긴 해요. 네. 어, 그리고 기사, 폭탄병 수비용이에요. 여기서 이 덱에선. 네. 공격용으로 쓰긴 쓰는데 일단 다양해요. 일단 팩, 미니 페카가 수비용으로 쓸 땐, 아, 자이언트 금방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자이언트 죽일 때 쓰고, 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이 막, 아, 바바리안 뿌리거나, 어, 아니면 드래곤 뿌리거나 뭐 발키리 뿌리거나, 네, 그런 걸 어그로로 쓰는 수비용이고요. 기사도 폭탄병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 제거용이죠. 똑같이 활도 똑같고, 그리고 고블린창 저번에 자이언트 덱이랑 설명한 거랑 똑같고요. 자이언트 앞에 두고 뒤에 머스킷병 두면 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마녀도 수비할 때 쓰면 좋습니다. 네, 다 설명해 드렸던 거죠. 플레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아니라 네, 한 십 분 전에 오 렙으로 올라왔어요. 사 렙에서. 네, 어, 천이백오십 개 트로피 왔네요. 확실히 레벨이, 레벨이 올라가니까 올라가기가 쉽더라고요. 네, 음, 네, 플레이 영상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상대방 육 렙, 네, 발키리, 미니언, 패거리, 마녀. 네, 코스트가 정말 높은 덱이죠. 상대방 저거 사, 미니언 패거리 오, 마녀 오. 네. 그래서 발키리를 뽑길래 저는 일단 코스트 제일 낮은, 막기 제일 쉬운 기사를 뽑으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자이언트를 뽑는 바람에 아, 페카도 빨리 발키리를 나오고요. 페카가 자이언트 정말 빨리 죽어요. 이렇게 되면 뭐 제가 엘릭서 조금 이득 보고 있죠. 네. 호그라이더 그냥 물어보는 사람도 있길래 오 레벨 육에서 공격이 있어가지고 호그라이더가 없네요. 그냥 제가 자이언트를 이렇게 된 건 버릴 수밖에 없고 상대방 안 활 스킬로 한 번에 죽이는 게 좋습니다. 일단 타워 한 방 때렸죠. 제가 엘릭서 조금 소비 보고 있는, 소비 된다고 손해를 보고 있긴 하네요. 일 정도. 네, 자이언트가 올 때는, 어, 이런 페카가 없을 경우 기사, 기사나 마녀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네, 페카 바로 나오죠. 네, 페카로 빨리 중간에 오.
마녀 앞에 바로 자이언트 뽑고 공격 준비합니다. 일단 발키리이기 때문에 네, 단일 데미지가 좀 약하죠. 단일 캐리가 좀 약하죠. 그래가지고 왼쪽 안 들어가죠. 공격 뒤에서 마녀만 살아남아도 충분히 한 데미지 삼백은 줘요. 네, 딱 삼백 주네요. 오, 진짜 똑같이 들어오길래 기사 뽑고 멋있게 벽 빨리 찾아주네요. 그리고 활 스킬로 미니언 패턴 잡아주고 바로 페카 뽑고 앞으로 상대방이 오른쪽에 섰죠? 엘릭서가 없을 게 뻔하기 때문에 저는 왼쪽에 저거 하나로 타워 깨기 힘드니까 오른쪽에 깨 안 깨져요. 이렇게 되면 저는 왼쪽에 그냥 올 물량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왜 자이언트가 나오죠? 십일 끝난 끝난 게임이다. 미니 페카 덱 이것도 은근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음, 좋아하신 미니 페카 덱, 페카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추천해드리는 덱입니다. 음, 두 번째, 제가 항상 쓰는데 이 덱도 은근 괜찮더라고요. 이 덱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덱 같은 경우는 이제 페카가 없고 저 덱, 저 본 덱이랑 정말 비슷한 덱이에요. 조금 달라요. 아처랑 생산기랑 감전 마법이 없어요. 요즘 발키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쓸 게 없기 때문에 폭탄병 그냥 앞에 썼어요. 근데 저렇게 나오길래 그냥 왼쪽 한번 공격해봤어요. 바람 뽑고 들어가고 오른쪽에 아 이게 조금 제가 활이 조금 늦죠? 타워이죠. 저가 레벨 조금 비하인, 그러니까 뒤처지기 때문에 네, 오른쪽 타워 조금 나가요. 저기서 발키리가 나와서 그냥 발키리는 발키리끼리 그게 제일 나아요. 어쩔 수 없어요. 좀 웃겨가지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상대방도 웃네요. 네, 이제 고블린 오두막은 왼쪽에 지었기 때문에 조금 더 좋죠. 좋죠. 오른쪽에 이제 부담감이 생-, 없어지니까 좀 있으면 그냥 저도 한번 왼쪽 올 물량으로 네.
이렇게 더 많이 먹길래 그냥 한번 활 썼어요. 빨리 잡으라고. 제가 레벨이 조금 딸려요. 전체적으로 캐릭터가, 이게 카드가. 이게 제가 아레나 이에서 사십 분 만에, 그러니까 아레나 일에서 사십 분 만에 아레나 사로 왔어요. 그러니까 한 사, 아, 삼까지 와가지고 아레나 이에서 받아야 될 카드를 안, 못 받았어요. 네, 몇 개, 한, 한두 개 받았어요. 한두 개. 하나도 못 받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카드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레나 삼에도 얼마 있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레나 일 상자, 그러니까 일, 일에서 받은, 일에서 이에서 받은 그 뭐냐, 몇 개, 그, 네 개 꽉 차 있어가지고, 아레나 삼에서도 상자를 많이 깨지, 열지도 못하고, 아레나 사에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상자가 없습니다. 네, 상자가 뒤죽박죽이에요. 네, 뭐, 좋은 거 주지도 않았어요. 드래곤도 안 뜨고, 뭐, 네, 호건에도 안 뜨고, 얼음마법도 안 뜨고, 해골자한테도 안 뜨고, 없는 게 없어요. 일단, 드래곤을 나갑시다. 네, 먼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방어만 하고, 네, 하려고 푸시하려고. 오른쪽으로 그리고 아까 말했다 왼쪽 마녀가 있으니까 아까 말고 네, 푸시하고, 이 팔 점 오 뺐습니다. 다음 판 넘어갈게요. 하나 더 있네요. 마지막 하나. 어, 뭐야. 네, 저희 클랜 라이벌이거든요. 네, 이 두 명이 항상 싸우고 있어요. 네, 라이벌이에요. 맨날 맨날 치고받고 싸웁니다. 네. 내가 잘하냐, 너가 잘하냐. 네, 좀 웃겨요, 둘이. 네, 항상 지금 이천육백에서 싸우고 있어요. 네. 여기 원래 한 명, 한 명이 더 있어야 되는데, 카드 막 자, 해골자한테 얻으신다고, 네, 쭉 내려가셔서 지금 여기 올라오고 계시네요. 네, 다시 해골자한테 얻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내려갔다 올라오시고 계십니다. 아, 네, 여전히 저는 일 등, <laughs> 클랜에서는 일 등, 삼천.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닌데, 그 전체적으로 보면 높은 것도 아닌데, 아, 네, 부캐는 지금 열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삼십일 등. 네, 다 육 렙인데 저만 오 렙이네요. <laughs> 원래 사 렙이었는데. <laughs> 자기 자랑. 제가 오 렙으로 한번, 네, 어, 트로피 천사백 찍어보겠습니다. 네, 아레나 오에 한번 도착해볼게요. 레벨 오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카드만 조금만 더 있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녹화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영상 하나 더 있었는데 안 보여드렸나? 아, 네, 안 보여드렸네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하나 더 있네요, 여기. 네, 이게 사 연, 일, 이, 삼, 사 연승 했네요. 네. 네, 사 연승 했네, 사 연승. 아닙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laughs> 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호그라이더가 저 아직 없, 없어요. 부캐. 그래서 호그라이더 방송을 해드릴 수가 없네. 요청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네. <laughs> 한번 이거 볼까요? 어떻게 했는지? 치고받고 싸우거든요, 맨날. 영상 한번 보죠. 네, 아레나 칠. 트로피 똑같습니다. 상대방은 파이리는 어, Princess 가지고 있고요. 유래기 같은 경우는 저랑 비슷한 아주 기본 덱입니다. 네, 유래기 같은 경우는 저가 되게 많이 알려줬어요. 실제 친구고요. 파이리도 실제 친구입니다. 왼쪽에 엘릭서 생산기가 생산됐기 때문에 어, 상대, 오, 이거 파이리가 일단 엄청난 이득을 보죠. 네. 오, 저거까지 못 맞췄어요, 제대로. 네.
Let's go.
아, 이게 저 Princess가 살리는 게 저기서부터 끝나요. 저걸 막으려면 자, 자신들 엘릭서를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엘릭서가 훨씬 뒤쪽으로 밀리게 됩니다. 어, 네, 패, 유인형 상대 딱, 오, 패거리 잘 뽑았어요. 캐리 패거리 정말 잘 뽑았어요. 상대방이 일단 엘릭스, 에, 파이리가 일단 엘릭서가 생산기가 있기 때문에, 어, 유리하죠. 지금 이제 상대방이, 그러니까 파이리 같은 경우는 덱 코스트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일단 호그라이더 못 쓰죠. 엘릭서 생산기가 앞에 있기 때문에 호그라이더 절대 못 써요. 네, 저거 손해봐요. <laughs> 저거 두 개 깨게 되면 이득이죠. 어? 잠시만요. 네. 네, 파이리가 네, 밀리게 되네요. 아, 근데 역시 Princess. 역시 Princess. 와, 역시 Princess. 정말 사기예요. 와, Princess, Princess 살리기 못 살렸네요. 저 개인적으로 로얄 자이언트 정말 안 좋다 생각하거든요. 네. 던지는 센 편이에요. 탱에 비해서. 네, 저 상대방이 말릴 때 쓰면 좋아요. 말릴 때. 상대방. 네, 일단 여기서 유래기가 이득을 보는 건데 너무 늦었죠. 파이리가. 인턴 마법으로 한번 어그로 해봤는데, 네, 일단 폭탄병이 바바리안 카운터죠. 저거 못 죠?
아이고, 저, 저라면 활을 먼저 쓰고 미니언을 뽑았을 거예요. 아깝네요, 오른쪽이. 아, 진짜 아깝네요. 나 princess 떴죠? 네, princess, 드론의 princess. 진짜 저거 사기예요. 잘했네요. 네, 상대방 유령이가. 네, 어그로 잘 끌었네요. 활을. 와. 네, 활까지 잘 쓰면서 오른쪽 이득 가져가죠. 네, 회오리까지. 어? 아, 회오리는 파일이 거였구나. 저라면은 활을 그냥 계속 두 번 썼을 것 같아요. 세 번인가. 아, 여기서 망했구나. 네, princess를 앞에 쓰면서 elixir를 소비하면서 네, 망했죠. 네. 폭탄병 삼을 이용해서 삼, 엘릭서 삼을 쓰고, 네, 막았습니다. 일단 호그라이더 막으려고 저거 엘릭서 삼단계를 앞에 지은 것 같은데, 활 쓰면 끝나는 건데 왜 활을, 왜 활을 저기다 썼을까요? 이해가 안 돼요. 왜? 왜, 왜, 왜? 웃기네요. 하, 정말. <laughs> 네, 웃긴 판입니다. 항상 이러고 싸워요. <laughs> 진짜 실제 친구고 항상 이러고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 네, 또 하나 봐요. <laughs> 네, 너무 웃긴데요. 네, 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